나의 종을 보아라. 그는 내가 붙들어주는 사람이다. 내가 택한 사람, 내가 마음으로 기뻐하는 사람이다. 내가 그에게 나의 영을 주었으니 그가 뭇 민족에게 공의를 베풀 것이다. 그는 소리치거나 목소리를 높이지 않으며 거리에서는 그 소리가 들리지 않게 할 것이다. 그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으며 진리로 공의를 베풀 것이다. 그는 쇠하지 않으며 낙담하지 않으며 끝내 세상에 공의를 세울 것이니 먼저 나라에서도 그의 가르침을 받기를 간절히 기다릴 것이다. 하나님께서 하늘을 창조하여 펴시고 땅을 만드시고 거기에 사는 온갖 것을 만드셨다. 땅 위에 사는 백성에게 생명을 주시고 땅 위에 걸어다니는 사람들에게 목숨을 주셨다. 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나 주가 의를 이루려고 너를 불렀다. 내가 너의 손을 붙들어주고 너를 지켜주어서 너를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할 것이니 네가 눈먼 사람의 눈을 뜨게 하고 감옥에 갇힌 사람을 이끌어내고 어두운 영창에 갇힌 이를 풀어줄 것이다. 나는 주다. 이것이 나의 이름이다. 나는 내가 받을 영광을 다른 사람에게 넘겨주지 않고 내가 받을 찬양을 우상들에게 양보하지 않는다. 전에 예고한 일들이 다 이루어졌다. 이제 내가 새로 일어날 일들을 예고한다. 그 일들이 일어나기 전에 내가 너희에게 일러준다. 저는 그 강아지랑 고양이를 함께 키우고 있습니다. 그 중에는 어미가 미숙해서 그 혼자 남겨진 새끼를 구조한 적이 있고요. 반면에 누가 보아도 누군가 유기한 친구들을 입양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 중에는 버려져서 막 굶주린 채 있었던 친구도 있었고 그 차에 치일 뻔한 녀석을 구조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그 유기된 아기들을 집에 데려오면 대부분은 그 새로운 환경에 좀 불안해하죠. 그래서 그렇게 힘들어하는 강아지나 고양이들에게 제가 매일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렇게 얼굴을 붙잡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너를 죽을 때까지 지켜줄게. 걱정하지 마. 이렇게요. 제가 <laughs> 생각해도 너무 멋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이야기를 하면 이 친구들이 더 안정되고 좀 적응도 빨리 하는 것 같은 생각도 들어요. 아무튼 제가 이렇게 세상에 그 멋진 말로 약속을 하죠. 죽을 때까지 너를 지켜줄게 라고 말하고 나면 이제 그 다음 날부터 저와 저랑 같이 사시는 분은 약속을 책임져야 하는 고단함이 시작됩니다. 아침 저녁으로 사료와 간식을 챙기고요. 강아지는 매일 한 번씩 바깥 산책을 합니다.
비가 오든 영하 10도가 되든 말이죠. 고양이들은 장난감으로 놀아주고 1년에 한 번씩은 꼭 예방접종을 맞으러 병원에 갑니다. 그 약속을 할 때는 참 멋졌는데 그 약속을 지키는 과정은 막 처절합니다. 정말 그 말 한마디가 제 삶을 완전히 지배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약속할 때는 5초였는데 그걸 지키는 건 십수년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프로포즈 하면서 약속은 신중하게 해야 됩니다. 막 손끝에 물 한 방울 이런 거 이런 거 하면 정말 큰일 납니다. 그걸 지킬 수가 있나요? 그래서 우리는 본능적으로 알고 있죠. 함부로 약속을 하지 않아야 된다고 말이죠. 그걸 매우 지혜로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약속을 하지 말아야 수고로움을 덜어낼 수 있습니다. 즉 약속이라는 멋짐을 버리면 우리는 자유를 얻는 것이지요. 이게 오늘날 똑똑하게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그러면 누가 멋진 일을 억지로라도 하게 될까요? 누가 명예로운 수고로움을 더 담당하게 되고 누가 고결한 일을 하게 될까요? 누가 어려운 이들을 돕고 누가 국가와 공동체를 위한 아름다운 일을 하게 될까요? 좀 똑똑한 세상에 이런 걱정도 조금 하게 됩니다. 때때로 그 선거가 돌아오게 되면 선거에 나서는 사람들이 공약을 발표합니다. 이 공약 발표는 선거 후보자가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고 자기 정치 철학의 매력을 펼치는 순간입니다. 일자리를 늘리고 미래 성장 동력을 키우고 민생 복지를 확대하고 평화로운 외교관계를 형성하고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어내겠다고 합니다. 이 공약을 만들고 기획하고 기자회견하고 인터넷에 올릴 때 그때가 가장 멋진 순간입니다. 너무 매력적이죠. 그건 자신의 그간 정치 철학이고 지금까지 공부한 것들의 결실입니다. 그런데 만약 그 공약을 내건 사람이 당선이 되면 그때부터가 지옥입니다. 당연히 그 공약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고 예산도 부족할 수 있습니다. 언론은 정책을 비난하기 시작할 겁니다. 이제 그 정치인은 자기를 비난하는 사람들과 협상하고 타협해야 됩니다. 생각을 달리하는 시민들을 설득해야 하고요. 가끔은 그 자존심을 내려놓고 구걸해야 되고 어쩔 때는 품위를 버려놓고 싸워야 하기도 합니다. 고통스럽습니다. 약속을 할 때는 멋지지만 그것을 지키는 건 만만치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존경받는 사람들은 대체로 약속을 할 때 겸손하고 그 약속을 지킬 때는 큰 소리 내지 않고 생색내지 않으며 묵묵하게 그 약속을 지켜내는 것 같습니다. 말이 많은 사람들이 제일 위험한 것 같아요. 저같이 말로 살아야 되는 사람들이 말이죠.
그러면 하나님도 약속을 할까요? 하나님도 겁나 약속을 합니다. 심지어 우리가 보는 성서가 보통 구약 성서와 신약 성서로 나뉘잖아요. 그게 이전 약속, 새 약속 뭐 이런 뜻입니다. 성서 자체가 약속 덩어리입니다. 그 성서가 말하는 하나님의 약속은 뭐 상당히 복잡하지만 제가 정리해보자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만든 이 세상을 사랑할 것이고 책임질 것이다. 특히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이들을 지키고 보호하며 특별히 사랑할 것이다. 이런 겁니다. 그리고 그 약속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원래 약속은 자기 자신에게 하는 약속과 남에게 하는 약속들이 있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하는 약속은 일종의 다짐이죠. 만약에 그 약속을 못 지키게 되면 다시 다짐을 하면 됩니다. 그런데 다른 이에게 하는 약속은 그 약속을 지키면 존경을 받고 지키지 못하면 부끄러움을 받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과 하는 약속은 그 약속을 강제하는 외부의 힘이 작용하게 됩니다. 또 약속이 기록되고 공포되어져서 많은 이들이 그 약속을 알게 되면 그 약속을 지켜야 하는 부담감이 커지게 되죠. 하나님은 스스로에게 그리고 사랑한 이들에게 한 이 약속들을 기록하고 공포했습니다. 그가 세상을 시작할 때, 그의 민족을 선택할 때, 교회를 세울 때 그 약속들을 기록하고 공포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약속을 오랜 동안 변함없이 꾸준히 성실히 지켜냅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 약속을 할 때 즐거웠던 것만큼 그 약속을 지키면서도 즐거워합니다. 이게 우리와 전혀 다른 점인 것 같아요. 아주 훌륭한 사람도 그 약속을 묵묵히 지켜내기는 하지만 사실 그 약속을 할 때만큼은 행복하진 않거든요. 그러나 하나님은 약속을 체결할 때에도 그리고 그 약속을 지켜나가는 순간에도 이를 매우 즐거워합니다. 그가 우주와 세계를 사랑하고 그를 존경하는 이들을 더 특별히 사랑하고 돌보는 것을 꽤나 즐거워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약속을 아주 오랜 동안 지켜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거나 혹은 아니건 간에 우리는 그가 약속을 지키는 디폴트 값에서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사실을 뚜렷하게 인지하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이 약속을 너무 오랜 동안 지켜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가 사랑하지 않는 세상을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가 견디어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그가 약속을 이행하지 않는 세계를 상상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한 10여 년 전에 우리나라는 초등학교 무상급식을 시행하는 것 때문에 사회가 꽤나 혼란스러웠던 적이 있습니다. 이제 그 약속이 한 10년 지켜지다 보니 사람들은 자기도 모르게 학교에서 급식을 무료로 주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게 됐죠. 하지만 그건 사실 누군가가 지속적으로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예산을 배정하고 음식 재료를 공급하고 음식을 만들고 그리고 아이들에게 그것을 나누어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가 오랜 동안 성실히 지킨 약속 위에서 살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한 일이긴 하지만 너무 오랜 동안 지켜내고 있다 보니 우리가 자주 까먹는 사실이기도 합니다.